라이프케어TV 전문의와 살펴보는 중대암. 오늘은 전문의 김주상과 살펴보는 폐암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암을 경험한 아나운서 이경미입니다. 국민 암 예방 수칙 실천 지침을 기반으로 폐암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오늘은 가톨릭대학교 인천성모병원에 와 있습니다. 김주상 교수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바로 교수님 모셔보죠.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라이프케어TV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가톨릭대학교 인천성모병원 호흡기내과에서 근무하는 김주상이라고 합니다. 저는 주로 폐암을 진단하고 항암 치료를 하는 것을 주 전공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폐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위치가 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명칭이 약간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위치 때문에 폐암의 이름이 달라지는 건 아니고요. 폐에서 시작한 암이냐 아니면 다른 데서 시작한 병이 폐로 전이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폐에서 시작된 암은 보통 폐암이라고 얘기하고요. 세포 모양이 좀 작은 거, 큰 거를 좀 구별해서 소세포암, 비소세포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비소세포암은 형태학적으로 모양이 좀 달라서 샘암, 평평상피암, 거대세포암, 기타 등등 몇 가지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2000년 기준으로 보니까 우리나라 이 남성 암 발생률이 가장 높은 암종이 바로 폐암이더라고요. 근데 몇 년 또 흘렀잖아요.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주의 깊게 봐야 될 거는 이제 우리나라가 노령화가 진행되고 있잖아요. 남성에서 특히 65세 이상에서는 폐암이 굉장히 증가한다는 겁니다. 여성에서도 75세가 넘어가면 폐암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제가 만나는 폐암 환자의 대다수는 젊은 층보다는 다 65세 이상이 넘거나 최근 들어선 75세 이상 환자들이 많다는 게 특징입니다.
노령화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흡연과의 관계도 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좀 전에 말씀하신 65세 이상, 여성 75세 이상이면 흡연과 관계없이 나이 들면서 조금 폐 기능이 떨어지고 암 그런 상황에 노출된다 이렇게 좀 봐도 되는 걸까요?
네, 그렇게 보셔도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폐암을 일으키는 물질은 담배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죠. 그렇지만 사실은 최근 들어서 노령이라든지 여성 폐암에서는 담배를 피지 않는 환자들이 꽤 늘고 있고, 우리가 원인을 정확히 모르지만 주변 공기나 주변 환경 때문에 지속적인 유해 물질이 노출돼서 폐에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쌓이다 보니까 폐에서 암이 발생하신 것이 아닌가라고 저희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국민 암 예방 수칙 실천 지침에 보니 전체 암의 5년 생존율은 70.4%인데 폐암 같은 경우 5년 생존율이 그것보다는 약간 떨어지더라고요. 30.2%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폐암의 생존율이 다른 것보다 좀 떨어지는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은 조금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죠. 예, 우린 예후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결과가 제일 나쁜 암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폐암이 진단이 매우 느리다는 겁니다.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단순히 엑스레이 찍어서는 폐암을 조기 진단이 어려워서 폐암에 걸린 가족력이 있다거나 담배를 많이 태운 분들은 CT 검사를 하지 않으면 조기 진단이 어렵습니다. 안타깝게도 폐암에 진단되는 환자의 한 40% 정도는 진단됐을 때 이미 수술이 불가능하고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조기 발견이 어렵다라는 거네요.
어렵습니다.
사실 뭐 위암 같은 경우는 내시경만 해도 알 수 있는 건데 폐암은 CT 아니고는 발견할 수가 없나요?
그렇죠. 없습니다. 과거에 뭐 엑스레이, 뭐 객담 검사 등등으로 폐암을 조기 진단하는 많은 연구들이 수행됐었는데 다 의미가 없다고 밝혀졌고요. 저선량 CT라는 방식을 사용을 해서 2019년도부터는 국내에 도입돼서 우리나라에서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선량 CT 검사를 하시면 폐암을 조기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유해물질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해 주셨는데 국민 암 예방수칙 실천 지침에 보니까 이 유해물질 노출에 대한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뭐 석면이라거나 라돈이라거나 유가크롬, 니켈, 베릴리움 등 뭐 이런 것들 주의하라고 되어 있는데 내가 생활하는 곳에서 이 유해물질 노출도를 좀 적게 하려고 하면 뭐 노력할 수 있는 <laughs> 방법이 있나요?
사실은 어렵습니다. 정확히 알기는 어렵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아마 폐암 환자가 지속적으로 느는 것 같은데요. 일단 가장 쉬운 것부터 하면 사실은 저는 일단 담배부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70%, 80%가 흡연이 폐암을 일으키고 있고요. 담배를 내가 직접 피우지 않더라도 간접 흡연만으로도 폐암을 일으킬 수 있는 건 이미 국내에서 굉장히 잘 디자인된 연구에서 증명이 됐기 때문에 담배를 피우신다면 가족이나 이웃을 위해서 정말 끊으시는 게 좋고, 꼭 피우셔야 된다면 독립된 공간에서 피시는 걸 일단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잘 모르는 유해 물질에 대한 얘기입니다. 몇 년 전에 라돈 침대로 좀 시끄러운 적이 있었죠.
맞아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 생활 속에 암 유발 물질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라돈은 침대 사건이 독특했지만 라돈이라는 물질은 흙 속이나 건축자재 어디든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집에 들어가나 건축물에 들어갈 때는 들어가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환기를 좀 자주 시켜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네, 교수님, 그 얼마 전 급식 노동자가 장기간 일을 하고 요리하는 과정 생기는 것 때문에 폐암 사망 사건이 있었잖아요. 요리할 때 발생하는 유해가스로 인한 조리흄, 쿠킹흄이라고 하던데 일상에서도 우리가 노출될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유해가스 아닐까요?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인데요. 국내에서 아마 55세 이상으로 10년 이상 같은 장소에서 일을 했던 분들을 대상으로 한 10,000여 명 넘게 저선량 CT라는 걸 찍어서 조기 폐암 검진을 위해서 검사를 해봤는데 한 1% 정도가 폐암 의심 정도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거는 굉장히 많은 숫자거든요. 보통 사람들을 검사해서 1%가 폐암 의심이 나온다, 거의 없는 일입니다. 이분들처럼 장기적으로 특정 환경에 노출된 분들은 폐암에 걸릴 수 있다. 우리가 사실은 좋은 먹는 음식을 만드는 걸로 폐암에 걸릴 수 있다는 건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사실 이런 연구 결과는 해외에서도 많이 소개되고 있었는데 국내에서도 그런 사례들이 발견되고 집단적으로 나타났다는 것은 매우 경각심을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그럼 요리를 안 할 수도 없고 저희도 저 집에서 지금 가스레인지도 쓰고 옆에서 인덕션도 쓰고 하거든요. 다들 인덕션 하이브리드로 바꿔 가스 쓰지 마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실제 좀 도움이 될까요?
아마 약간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보통은 집중적으로 요리를 많이 하는 분들한테 나타나고, 국내는 그래서 좀 적다고 많이 생각했던 게 기름에 고온에서 튀길 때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집에서 하는 요리는 사실 그렇지는 않거든요. 이왕이면 기름에 좀 안 닿는 게 좋고 음식이 직접 불에 닿지 않아서 간접적으로 일으키는 게 좋기 때문에 인덕션이 나쁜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 인덕션으로 바꿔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니까 이왕이면 기름이나 직접 불이 닿는 조리 방식은 조금 피하고 간접적으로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시끄럽고 불편하더라도 요리를 할 때는 꼭 환기에 신경을 써서 조리 흉들을 직접적으로 많이 맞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남편들도 조리에 좀 많이 참여하셔서 <laughs> 그런 식을 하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또 최근에 비타민 C를 음식이 아닌 영양제로 섭취를 하면 뭐 암 예방에 효과가 없다라는 얘기도 접했거든요. 어때요? 영양제를 이렇게 챙겨서 먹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정말 자연식으로만 먹는 게 좋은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비타민C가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라는 증거는 아직까지 매우 부족하다. 그래서 비타민C를 약으로 먹는 것 자체가 암 예방에 도움이 될 거라고 하는 생각은 별로 약간은 조심스럽게 판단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비타민C를 약으로 먹게 되면 위장 부작용이 좀 있거든요. 먹는 것이 속이 불편하거나 해서 식사량이 줄거나 영양 섭취가 떨어진다면 저는 비타민C를 굳이 먹지 말고 음식으로 섭취하는 걸 더 권해드리고 싶어요.
국민암 예방수칙 실천 지침 편 보니까 폐암 예방에 도움되는 영양소를 얘기해 주더라고요. 이 영양소가 어디에 들어있는지 알아야 먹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네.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교수님.
네, 이게 방금 이렇게 이야기한 거의 연장선인데, 우리 음식이나 이런 데 속에는 굉장히 몸에 좋은 물질과 나쁜 물질이 다 섞여 있고, 그걸 일상에 먹는 음식 정도로는 암을 예방하는데 도움이 그렇게 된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할 수 있는 노력을 다 해야 되니까 특정 음식에 많이 들어있다면 그 음식을 먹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사고를 가지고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는 거예요. 당근, 호박 이런 것들 많이 들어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푸른 야채들, 시금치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재로 먹기보다는 그런 음식 위주로 좀 먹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암 예방을 하기 위해서 과일, 뭐 채소, 항산화 비타민이라거나 뭐 무기질이라거나 섬유소, 또 파이토케미컬 요즘 굉장히 또 각광받고 있지 않습니까? 암 발생 위험 줄일 수 있으니까 채소와 과일 충분히 섭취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언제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폐렴, 아이들 다 한 번씩 걸리잖아요.
네.
그게 온전히 회복되는 데는 6개월이 걸린대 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한번 손상되고 나면 정말 건강하게 폐를 다시 회복되는 게 좀 어렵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그런 장기인가요? 폐라는 장기가?
정도에 따라 좀 다른데요. 좀 순간적으로 미약하게 오면 완전히 회복되기 때문에 후유증이 별로 없는데 좀 심하게 손상이 되거나 천천히 염증을 일으키는 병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결핵 같은 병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담배나 외부 공해물질 때문에 생기는 병들, 이런 것들은 아주 오랫동안 폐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궁금한 게 얼마 전 코로나19가 좀 심각했을 때 그때 조금 덜 아팠던 분들이 있고 폐 쪽으로 많이 가서 굉장히 힘들었던 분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도 약간 폐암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을까요?
맞아요. 지금은 괜찮은데요. 코로나19 아직도 진행 중이긴 한데 코로나19는 폐에 되게 심각한 상처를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굉장히 심각한 병을 앓고 난 다음 회복돼도 폐섬유화라는 후유증을 갖게 되거든요. 폐섬유화증이 낫지 않아서 오랫동안 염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20년에 30년 정도 흐르면 폐섬유화증 자리에서 폐암이 잘 발생하는 걸로 돼 있어요. 코로나로 위기를 넘긴 분들 중에 폐 후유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나중에 20년, 30년 뒤에는 폐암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그분들은 앞으로 관리를 받으셔야 됩니다.
폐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아까 금연이 첫 번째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아마 환자들에게 일단 담배부터 끊으세요 라고 하시겠지만 기가 막힌 방법이 있을까요?
쉽지 않은데 제가 예전에 공부할 때 그런 말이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여러 가지 연구를 한 적이 있는데 담배를 끊으면 돈을 주는 연구도 있었고 다양한 보상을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모든 연구 중에 가장 효과 있었던 게 의사가 환자한테 금연을 권고한다는 거예요. 간혹 저는 특히 이제 암 수술을 끝낸 분들 중에 담배를 폈던 분들한테는 제가 꼭 이걸 굉장히 권합니다. 담배 끊기로 오늘 약속했어요. 손잡고 악수하고 날짜 적고 다음에 담배 끊기로 약속했습니다. 다음에 끊고 오시는 겁니다. 그 말을 하면 굉장히 열심히들 해오세요.
혹시 그 환자 왔던 내원했던 환자 중에 기억나는 환자가 혹시 있으실까요?
네. 여럿 있죠. 여럿 있는데 대부분 폐암 환자들이 초기 증상들을 간과해서 좀 뒤늦게 와서 많이 후회하는 경우가 많아요. 기침을 하다가 피가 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많이 나오던데요, 의학 드라마에서는.
네, 의학 드라마 많이 나오는데 일상에서 기침을 하다 피가 나오는 일은 흔치 않습니다. 근데 대개 그걸 위중하게 받아들이지 않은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피가 나오는 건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그냥 내가 심했구나라고 생각하지 말고 반드시 엑스선 한 장이라도 찍어보는 걸 저는 권해주고 싶어요. 굉장히 위험해지거든요.
2019년부터 국가 폐암 검진이 실시되고 있고요. 문진표 기반으로 흡연력을 확인해서 이 검진 대상자를 통보하고 있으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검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수술이 가능한 폐암 환자가 매일 5분 이상의 신체 활동을 하면 사망 위험률이 줄어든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모든 암과 또 운동은 필수적인 관계이긴 한데 주변에 그 폐암 환자를 보니 계단을 못 올라가더라고요. 너무 호흡이 가쁘다고 해서 그 얘기는 계단도 오르기 힘든데 이 5분 운동하는 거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유산소 운동이 필요한 건가요?
네, 폐암 수술도 하고 나면 일부를 절제해내고 나면 당연히 숨차죠. 폐가 모양을 자리 잡고 기능을 회복할 때까지 빨리 운동을 해주셔야 폐 후유증도 적어지고 장기적으로 폐가 많이 회복을 합니다. 질병마다 좀 다르고 몇 끼냐에 따라 좀 다르지만 대부분은 모든 경우에 운동은 되게 도움이 됩니다. 신체적인 능력을 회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적절한 운동을 통해서 면역력을 올릴 수 있거든요. 아까 실내에 있으면 나쁜 공기도 노출된다고 했잖아요. 밖에 나가시면 훨씬 더 맑은 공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밖에 나가시는 게 더 좋고, 보통 운동의 강도는 숨이 좀 찬다 하더라도 등에 약간 땀이 고일 정도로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그런 정도가 최소 30분 이상 지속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상에서 우리가 주의할 수 있는 암 예방으로 집에서 향초도 피우지 말아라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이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있어서 향초 피지 말라고 하던데 어떤가요?
몸에 뭔가 좋은 것도 증거가 없는데 저 같은 전문가들이 그걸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한번 보시면 좀 좋겠는데, 저는 약간 그런 것들을 많이 꺼려합니다. 되게 조금 안 좋을 텐데 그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까 뭐 음식을 할 때도 환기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었죠. 방향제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인위적인 거잖아요. 꽃향기가 나쁘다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지만 꽃향기처럼 나게 하는 유기물질이 그 안에 들어가서 방에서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노출되기 때문에 그거는 저는 찬성할 수가 없어요.
그 외에 또 폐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 같은 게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담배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흡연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실내나 어떤 공간에서 환기를 좀 자주 시켰으면 좋겠어요. 미세먼지 많아지고 그럴 때는 외출을 삼가하시고 외출 꼭 해야 될 때는 마스크를 꼭 쓰시고요. 세 번째는 알지만 잘 못하는 건데 너무 무리한 활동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무리한데 그 피곤함 이기고 살아나가고 하다 보면 과도한 피로들이 몸에 축적되고 그것들이 면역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균도 잘 들어오지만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기능이 떨어져서 우리 몸에 자연 발생하는 암세포를 죽인 힘조차 떨어집니다. 우리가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너무 무리하지 않는 거, 적절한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거, 몸에 나쁜 거를 꼭 피하는 거, 이런 것들을 꼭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당부의 말씀이 쏙쏙 들어옵니다. 네. 폐암은 예방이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흡연을 하지 않는다거나 이런 예방이 정말 중요하겠지만 만약에 폐암이 걸렸다, 그리고 또 치료를 했다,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재발의 위험도 있잖아요. 재발을 막기 위한 어떤 방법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방금 말씀드렸던 거랑 사실은 대부분 일치합니다. 그래서 수술한 환자들이 꼭 많이 물어봐요. 내가 왜 폐암에 걸렸냐고 많이 물어보고요. 원인을 알면 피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 제가 환자들한테 거꾸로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뭘 잘못했는지를 한번 살펴봐라. 담배를 태우시는 분들은 담배가 문제였고, 어떤 분은 내가 피로하게 살았는데 이게 나한테 준 신호였구나 라고 생각한다면 그걸 바꿔야 된다. 음식을 조금씩 가려 먹었거나 내가 내 마음대로 했던 뭔가가 분명히 있을 거다. 그걸 한번 찾아보시라. 앞으로는 그런 것들을 바꾸면서 살아보라. 그러면 분명히 좋을 거다. 그다음에 당부하는 건 너무 무리하게 살지 말아라. 이제부터는 좀 스트레스 받지 말고 마음도 좀 내려놓고 편하게 사셨으면 좋겠다. 그 얘기를 많이 권해드립니다.
실제 환자를 가장 많이 만나고 계시잖아요. 환자도 힘들고 또 가족분들도 힘든데 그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진단받고 갈등하고 고민하는 분들을 여러 명 면담을 하고 또 갈등하시는 분들을 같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초기 폐암을 진단받아서 빨리 치료하실 수 있는 분들은 가능한 한 꼭 전문의랑 상의했으면 좋겠습니다. 병이 좀 진행된 상태에서 실망스럽게 진단받고 지금 어려운 투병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좀 용기를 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최근에 폐암 치료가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보통 3, 4기 넘어가면 완치율이 너무 떨어져서 실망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최근에 치료 방법으로는 기적적으로 완치되는 분들도 만나고 있기 때문에 나도 그럴 수 있다 라는 희망을 가지고 폐암 치료에 적극적으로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용기 내라는 그 말 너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문의와 상의하라는 말, 희망을 가지라는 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이프케어TV 전문의와 살펴보는 중대암, 전문의 김주상과 살펴보는 폐암이었습니다.